다정다감에서 세일하실 때 생강진액청 두 병이랑 맛간장 한 병을 구매했습니다. 생강진액청은 요즘처럼 쌀쌀한 날씨에 이렇게 음, 따뜻한 물에 뜨거운 물에 타서 먹으니 온몸이 후끈거리면서 따뜻해지는 것을 느낍니다. 요즘에 매일 한 잔씩 마시고 있습니다. 맛도 좋고 사장님의 정성이 담겨서 그런지 어, 몸도 건강해지는 기분입니다. 열심히 잘 먹고 이번 겨울에는 감기 없이 잘 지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